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아, 조금 굉장히 어려운 내용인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Swift의 가장 고급 문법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이 부분이. 그런데 음, 함수를 하는 김에 함수를 하는 김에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는데 어, 정신을 아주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아, 함수를 매개 변수로 사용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 Swift는 함수를 데이터 타입처럼 처리할 수 있어요. 함수를 데이터 타입처럼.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inches to feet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함수고 매개 변수가 float형으로 하나가 들어가고 리턴 값도 float형입니다. 간단해요. 함수는 inches라는 애가 들어오면 걔를 이렇게 곱해서 인치를 feet로 출, 어, 변환해서 리턴하는 함수예요. 자, 그런데 여기 함수의 이름이잖아요. 함수 이름. 이 함수의 이름을 상수에다 대입을 했네요. to feet이라는 데다가 자, 이렇게 함수를 자료형처럼 사용해서 어디다 저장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장. 음, 특이하죠? 어, 그럼 뭐 당연히 이 함수의 그 아까 자료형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float 화살표 float형이었죠. 가로 열고. 자, 얘도 얘도 당연히 같은 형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프린트로 해서 여기 지금 inches to feet이라고 여기다 넣어주어서 체크를 해보세요. 그럼 그렇게 나올 겁니다. 어, 함수를 호출하려고 하면 원래 이름 대신에 상수 이름을 이용해서 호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inches to feet에 호출을 할 때는 여기다가 이제 어, 뭐죠? inches라고 해서 십을 여기 inches 콜론 십 해서 호출을 했어야 되는데 어, to feet로 했을 때는 그냥 여기에다가 값을 이런 거 없이 어, 없이 그냥 십을 넣어주면 결과가 똑같이 나와요. 어, 실행을 한번 해보면 되겠고, 자, 어떤 함수에 다른 함수를 인자로 넘겨주거나 함수의 반환값으로 함수를 넘겨줄 수 있는데 이제 그러한 특징을 어, 일 급 객체, 일 급 시민, 뭐 first class citizen, first class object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Swift 함수들은 이렇게 이제 값을 마치 변수처럼 자료형처럼 일반 자료형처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뒤에 예제들이 계속 나오니까 그때 얘기를 하도록 하겠는데 아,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nteger와 double형을 매개 변수로 받아서 string으로 리턴하는 함수에는 이런 타입을 갖게 돼요. 자, 그러면 이 함수의 자료형은 어떻게 될까요? 괄호 열고 integer 컴마 integer 괄호 닫고 화살표 integer, 이게 자료형이 되겠죠. 자료형이 궁금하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음, 자, 굉장히 어려운 예제가 나와서 잠깐, 어, 예, 조금 쉬었다가 해야 되겠네요.